써? 이렇게 써. 혼합 가정법. 왜 혼합 가정법이야? 과거 완료하고 과거하고 섞여 있어. 어? Had to라고 하는 과거형 동사와 would have required라고 하는 과거 완료 동사가 섞여 있다고. 그래서 혼합 가정법이라고. 그리고 얘가 하는 역할은 빛의 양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야. 됐어? 여기 봐. 봐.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몇 초 동안 일을 안 해도 당신으로 하여금 한 시간 동안 전기 램프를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잠깐 동안 일을 해도 빛의 양을 제공하는데 그 빛의 양이 어느 정도야? 이 정도야. 이거 봐. 명사를 require, 요구할지도 모르는 빛의 양이야. 만약에 네가 스스로 그것을 한다면, 만약에 그것을, 만약에 그것을 스스로가 한다면, 너 스스로가 그것을 한다면 명사를 요구했을지도 모르는 빛의 양을 제공한다고. 됐니? 보세요. 뭘 요구했을지도 모르는 a whole day's work. 하루 왼종일, 하루 종일이죠. 하루 종일을 요구했을지도 모르는 빛의 양을 제공하는 거야. 만약에 당신이 그것을 혼자 했다면, 즉 만약에 혼자 만들었다면 하루 종일 걸렸을 텐데 잠깐 동안 일을 해도 그 빛의 양을 얻을 수 있다고. 뭐 함으로써? 자, by에서부터 by에서부터 lamp까지 바로 by collecting에서부터 by collecting에서부터 by collecting에서부터 lamp까지 바로. 이게 뭐야? 부사구. 누구 꾸며줘? Make 꾸며줘. 앞에 있는 make to부정사 꾸며준다고. 그러니까 부사구라고. 뭐뭐 함으로써 당신 스스로가 만드는데 하루 종일 걸렸을 거라고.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그것을 혼자서 만드는데 whole day, 하루 왼종일이 걸렸을지도 모르는 빛의 양을 제공한다고. 뭐 함으로써? Collecting and refining. 병렬구조 보이죠? 모으고 정제함으로써 sesame oil, 기름을, 그죠? 참기름, sesame oil, 참기름을 모으고 정제함으로써, 그리고 lamb fat, 양의 기름, 양의 기름이나 참기름을 모으고 정제함으로써 스스로 만들기 위해서 한 시간, 아, 하루 왼종일이 걸렸을지도 모를 정도의 빛의 양을 제공한다고.
뭐 하기 위한, 자, fat 다음에, fat 다음에 to burn에서부터 lamp까지는, to burn에서부터 lamp까지는 앞에 있는 fat 꾸며주는 형용사구입니다. 정리하면 아주 간단한 램프 속에서 burn, 태울, burn, 태울. 아주 단순한 램프 안에서 태워야 될 양의 지방이나 참기름을 모으고 저장함으로써 스스로 만들기 위해서 하루 종일 걸렸을지도 모르는 그 빛의 양을 제공한다고. 뭐 해도 아주 잠시 동안만 일을 해도. 맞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런 거야. 봐. 여기 보세요. 네가 만약에 한 시간 동안 램프 사용하려고 하면 옛날 같으면 하루 종일 걸려가지고 어? 참기름 아니면 양의 지방을 모으고 정제함으로써 하루 종일 일해서 램프 한 시간 정도 켤 수 있었을 텐데 요즘은 혁신 때문에 너는 몇 초만 일을 해도 한 시간 정도의 램프는 사용할 수 있다고. 맞니? 그 다음 맨 끝에 as에서부터 끝까지 괄호, as에서부터 끝까지 어법으로 괄호 부사절, as에서부터 끝까지 past까지 부사절. As의 뜻은 처럼이죠, 처럼. 그리고 어법으로 동그라미, humanity 다음에 did에다 동그라미. 이 did는 뭐예요? 대동사. 맨 끝에 있는 did는 대동사. 도대체 누구를 대신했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러했던 것처럼 그러면 되죠. 그러했던 것처럼 도대체 누구를 대신 썼는지는 뭐 했던 것처럼인지 따져보면 돼요. 많은 인류가 그랬던 것처럼 언제 멀지 않았던 과거에 not so distant past 멀지 않았던 과거에 많은 인류가 그랬던 것처럼 아주 단순한 램프에 태울 양의 지방이나 참기름을 모으고 정제함으로써 만드는데 하루 왼종일이 걸렸을지도 모르는 빛의 양을 몇 초 동안 일을 해도 램프 한 시간 켤 수 있게 제공한다. 맞아요? 그럼 did는 누구 대신 썼습니까? Did는 인류가 뭐 했습니까? 인류가 모으고 인류가 정제하면서 그렇게 일을 했겠죠. 앞에 있는 refine과 collect 대신 썼으니까 did라고 하는 대동사 과거형으로 쓴 거 맞죠?
맞아요? 다 했습니다. 이건요, 백 퍼센트 시험에 나와요. 이 지문은 백 퍼센트 나옵니다. 내용뿐만 아니라 어법뿐만 아니라 서술형까지도 백 퍼센트 나옵니다. 어, 지문 중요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고 반드시 복습하시고 어, 복사본 만들기 하면서 다시 한번 꼭 문법적으로 정리하고 덩어리 묶고 하셔야 돼요. 자, 내용 색깔 펜 꺼내세요. 내용 색깔 펜 꺼냅니다. 내용 색깔 펜. 두 번째 문장까지는 내용 색깔 펜 표시했잖아요. 첫 문장에서는 서로를 위해서 일할 수 있게 한다. 두 번째 문장에서는 그게 상호 의존으로 이어졌죠. 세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밑줄 그으세요. 세 번째 문장 첫 번째 줄. Serving other people's need. 다른 사람의 필요로 하는 것들을 만족시킨다. 이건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거야. 그 다음 뒤에 seventy-two hours 밑줄. seventy-two hours 이거 뭐야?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일해주는 칠십이 시간인 거야. 내용을 밑줄. 그리고 하나 더 밑줄. Relying on the service. Relying on the service 내용을 밑줄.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제공되는 서비스에 의존한다. 이게 뭐야? 서로 일해준다는 얘기야. 상호 의존한다는 얘기라고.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그 예를 어, 램프 켜기 위한 전기로 잠깐 동안 일을 해도 램프 한 시간 동안 켤 수 있는 에너지를 내가 얻을 수 있다는 얘기로 예를 들어 설명한 거고. 됐죠? 마무리 칠판 보세요. 여기 써놨잖아. 혁신이 삶을 바꾸는 건 서로를 일할 수 있게 하는 거고, 인간의 역사는 전문화 생산에서는, 다양화 소비에서는. 그 얘기는 뭐야? 불안정한 자급자족에서 안정적인 상호 의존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야. 결과적으로 잠깐 동안 일을 하면서 전기를 한 시간 동안 켤 수 있는데 그 한 시간이라고 하는 전기는 예전 같으면 하루 종일 걸려가지고 참기름을 모으거나 정제하면서 하루 종일 걸렸을 텐데 요즘은 잠깐 동안 일을 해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됐죠? 오케이. 잠시 끊었다 가겠습니다. 네.